달콤한 말씀을 향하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전도사님하고 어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시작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달콤한 말씀을 먹습니다. 이 말씀 먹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무럭무럭 자라가는 허니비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나는 말씀 읽기 한 번 더 해볼까요? 신나는 말씀 읽기. 자, 신나는 말씀 읽기. 오늘의 제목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이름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름. 오늘의 본문은 창세기 17장 4절부터 7절 말씀인데요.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은 내가 너와 세우는 언약이다. 너는 여러 나라의 조상이 될 것이다. 내가 너를 여러 나라의 조상으로 만들었으니 이제부터 너의 이름은 아브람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될 것이다. 내가 너에게 많은 자손을 줄 것이다. 너를 여러 나라들 위에 세우리니 너에게서 왕들이 나올 것이다. 내가 너에게 언약을 세울 텐데 이 언약은 지금부터 내가 너와 네 모든 자손에게 세우는 언약이다. 나는 네 하나님이 되며 네 모든 자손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자, 첫 번째 읽었기 때문에 첫 번째 손가락에 체크하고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이것은 내가 너와 세우는 언약이다. 너는 여러 나라의 조상이 될 것이다. 내가 너를 여러 나라의 조상으로 만들었으니 이제부터 너의 이름은 아브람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될 것이다. 내가 너에게 많은 자손을 줄 것이다. 너를 여러 나라들 위에 세우리니 너에게서 왕들이 나올 것이다. 내가 너에게 언약을 세울 텐데 이 언약은 지금부터 내가 너와 네 모든 자손에게 세우는 언약이다. 나는 네 하나님이 되며 네 모든 자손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자, 오늘의 말씀 퀴즈. 아브람에게 새로 주신 이름이 있었습니다. 5절에 나오는데요. 아브람에게 새로 주신 이름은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 호기심 가득 생각하기 한번 해볼까요? 호기심 가득 생각하기. 자, 하나님이 바꿔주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의 뜻은 무엇일까요? 아래의 답을 따라 한번 써봤으면 좋겠는데요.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의 뜻은 바로 많은 사람들의 아버지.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의 뜻은 많은 사람들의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은 많은 사람들의 아버지. 와, 생각만 해도 이거 이름만 들어도 엄청난 이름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너를 여러 나라의 조상으로 내가 만들었으니, 내가 너와 언약했으니 너의 이름의 뜻은 많은 사람들의 아버지란다. 이 이름을 들을 때마다 아브라함은 아마 그 약속이 기억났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약속 기억나나요, 우리 친구들? 하늘에 수없이 많은 별과 같이 너의 자손을 하나님께서 만들겠다. 그 자손을 너에게 축복을 주도록 하겠다 약속하셨던 것. 아브라함은 자기 이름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수많은 별과 같은 자손, 그 약속이 아마 계속해서 기억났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이 이름 참 멋지지 않나요? 등불 따라 행동하기 한번 해볼까요? 등불 따라 행동하기. 자, 만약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처럼 나에게도 새로운 이름과 별명을 만약에 만들어주신다면 하나님께 듣고 싶은 우리 친구들만의 별명이 혹시 있나요? 별명이 있다면 아래에 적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 한번 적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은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내 별명, 어떤 이름이 좋을까? 어떤 별명이 좋을까? 하다가 감자맨으로 했습니다. 에? 왜 감자맨이냐고요? 왜 감자맨이냐? 감자를 좋아해서 감자맨? 물론 그것도 있지만 감자맨, 전사님이 말하는 감자맨은 감자맨 이거는 감사가 늘 넘치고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 이래서 감사가 넘치고 자신을 늘 사랑하고 또 다른 사람들까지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라는 의미로 감자맨 이렇게 지어봤습니다. 되게 유치한 것 같지만 우리 친구들도 어떤 별명, 또 그 안에 이제 아브라함처럼 많은 자손의 아버지라는 이런 의미가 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그 안에 별명과 의미를 한번 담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사랑하는 허니비들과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뀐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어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을 주시기로 약속하시고 그것을 이루셔 나갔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허니비들에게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귀한 약속의 말씀과 또 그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일 만나요. 안녕.